이 과거를 비우는 작업을 함으로써 제 인생이 갑자기 정말 180도 뒤집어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마담TV의 작가 마담언니입니다. 제가 이제 확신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여러분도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확신을 가져야 되고 그 확신이 어떻게 미래에 대한 결과로 나오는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해요. 저도 제가 산동네에 살던 시절이 있었고 어릴 때 정말 이제 가난했고 그리고 성공을 그래서 정말 갈망하는 이제 어린 아이로 자라서 성공, 성공, 성공 이렇게 막 그 성공만을 외치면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삶이 크게 나아지진 않고 그냥 일반 직장인에서 조금 더 나은 직장인일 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평생 내가 50년, 60년을 살아도 이 삶이 계속 반복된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정말 말하는 그런 성공자들의 책도 읽고 많은 것을 했습니다. 자기 개발도 했고. 그런데 크게 달라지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 사이에서는 굉장히 조금 빠른 출발점에 있고 너는 남다르더라. 너는 언젠가는 성공할 거야. 그런 어쨌든 끈기와 열정 이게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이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줬고 그 말을 들으면 들을 때마다 제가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은 특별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나도 언젠가는 반드시 정상에 있을 거다. 이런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그 확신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많은 도전을 하게 해줬고 20대에 정말 외국을 저 여자 혼자서 나가보는 경험도 해보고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이직도 하고 이렇게 많은 일반 사람들이 겪는 그런 일들을 겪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참 도전적이고 열정적이시네요 라고 하지만 그 조금의 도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저를 다르게 봐주고 너는 다르다 이런 말이 저한테 확신을 가지게 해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 조금씩 주는 확신 때문에 내가 조금은 나아질지 모르겠지만 정말 여러분이 말하는 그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어가면서 나의 눈부신 미래를 그려가면서 그 미래가 당장 나의 눈앞에 오진 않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끈기가 긴 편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보통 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 포기하게 되고 또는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고 또는 잘 가다가 인생을 유턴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정말 과거를 비우는 연습입니다. 제가 이 얘기는 늘 말씀드리고 이 과거를 비우는 작업을 함으로써 제 인생이 갑자기 정말 180도 뒤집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확신의 힘의 책에서도 똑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가장 먼저 여러분 인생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미래를 진짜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무조건 과거를 비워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모습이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왜? 현재까지의 과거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학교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종교에 의해서, 어떤 여러분이 읽던 책에 의해서 모든 게 주입이 돼서 그 주입된 나로 나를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을 다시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때까지 집어넣었던 거를 다 끄집어내시고 다시 정말 갓 태어난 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에서 나의 가지고 있는 본 모습을 찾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게 비로소 비울 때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이 비우는 거예요. 두 번째 원칙은 내 안에 창조적인 힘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거는 원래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원래 이 지구별에 와서 해야 될 소명, 원래 해야 될 역할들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내려오기 전에 부모님을 선택해서 내려온대요. 그 이유는 이 부모님을 만나야 내가 이 생에서 내가 해야 될 역할을 할 수 있는 사건과 환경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따지니까 제가 어릴 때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술 때문에 가정폭력이든 힘들었던 그런 사건들을 보니까 아, 내가 아무래도 돈에 대한 관념이 없고 돈 공부를 하지 않고 그래서 그 어려웠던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나아질 때 직장을 들어가면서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조금 나아질 때 삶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그때 다시 돈 문제로 인해서 저한테 들어왔던 돈은 집에 또 도와줘야 되는 딸로서 돈이 항상 나가고, 또는 제가 집을 조금 넓은 데로 돈을 보태서 이사를 시켜드렸는데 그 집이 또 제가 없는 사이에 경매로 넘어가고, 경매로 넘어가서 돈을 받지를 못했어요. 나라에서 최소 보증금을 주는 500만 원 정도만 받고 그 집을 나왔어야 되는데 그 500만 원마저도 제가 없는 동안 집에 빚이 많이 생겨서 빚으로 다 갚고, 그래서 200만 원에 한 20몇만 원짜리 월세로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지긋지긋한 가난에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 굴레를 겉돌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서울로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집안하고 떨어져야겠다. 욕심을 부려서라도 나는 좌절하지 않고 돈에 굴복하지 않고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집을 지키기 위해서 장녀로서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한다면 결국 우리 가정은 일어날 수 없겠다 해서 욕심을 부리고 못된 딸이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그냥 저를 위해서 일부의 돈은 자기계발을 비로 쓰기 시작했던 거죠. 그런데 제가 비우지 않고 계속 그런 돈만 모으고 집을 일으켜야겠다 이런 성공만 갈망을 하니까 결국 계속 돈이 들어와도 나가는 구조로 반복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세상 탓을 하게 되고, 아유, 돈을 벌어봤자 결국 뭐 달라지는 게 없네, 내가 뭐 다른 사람과 다를 게 뭐가 있겠어. 결국 환경이 계속 나를 그렇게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환경을 바꾸지 않으면 나는 결국 다시 옛날로 돌아가게 됩니다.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우주의 법칙 저자 권마담입니다. 이 책은 저희 부부가 무일푼 무스펙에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된 부부 공동저서입니다. 최근에 신간으로 발간이 됐고 빨간색 표지에 황금이 담긴 아주 부와 행운이 쏟아지는 그런 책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권마담이 인스타에서 친필 사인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곧 스타벅스 득템할 수 있는 이벤트도 올라갈 예정이고요. 인스타를 추가하셔서 여러분도 이벤트에 당첨이 되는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우주의 법칙 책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도 경제적 자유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난의 대물림을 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삶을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 그래서 과거에 내가 주입됐던 거를 모두 비운 다음에 내가 여기 왔던 이유, 우리 부모님을 선택했던 이유, 그걸 찾아가는 거죠. 저는 이제 제가 가난을 극복하고 돈 공부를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느낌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부정적인 자아가 많아요. 그거를 돈 공부를 통해서 좀 긍정적인 변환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도 돈을 끌어당기고 돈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하고 돈이 무섭기보다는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정말 꼭 필요한 거라는 그런 정의와 관점을 바꾼다면 돈을 끌어당길 수 있고 저처럼 정말 갑자기 180도 인생이 전환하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만 산다고 인생의 다는 아니고요. 여러분이 과거에 잘못 가졌던 그 모든 돈에 대한 정의, 뭐 인생에 대한 정의, 나로 잘못 알고 있는 그런 관념들, 관점들을 다 비우시고 내가 여기에 태어난 이유에 대해서 찾아가야 됩니다. 그게 내 안에 창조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 무언가가 뭔지 그거를 찾고 그 장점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가수가 되고 싶다 해서 무조건 가수가 될 필요는 없거든요. 가수가 된다면 노래만 할 수 있는 직업은 될 수 있겠지만 내가 당장 가수가 될 수 없는 환경, 가난한 환경, 그리고 뭔가 능력이 전문가가 되기에는 좀 부족한 환경이라면 노래를 부르는 뭐 동아리에 들어갈 수도 있고 노래를 통해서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고 그냥 그 노래를 할 수 있는 공간에 간다면 그런 환경 속에서 또 어떤 기회를 만나게 되고 그 기회를 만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행복하잖아요. 그 행복함 속에서 여러분이 그 재능을 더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만나게 되죠.
또한 내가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던 거와 이 진로가 다르구나, 나와 또 맞지 않구나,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많은 공부를 해야 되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보다 내가 이걸 할 수 없겠다라는 걸 깨달을 수도 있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미든 그거를 직업으로 하든 일단 그걸 할 수 있는 환경 속으로 무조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취미로 발전을 시킬 수도 있고, 그걸 특기로 발전을 시켜서 그걸 직업으로 전환할 수도 있고, 그게 한 번에 일어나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오랜 시간 동안 또 숙련되면서 걸리는 시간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이 뭔지를 찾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그게 책을 통해서일 수도 있고 이런 영상을 통해서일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던 잘못된 관점, 나에 대한 정의를 비우시고 다시 순수한 에너지에서 내가 진짜 왜 이 지구별에 와서 해야 될 역할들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기도 써보고 이렇게 영상도 찍어보고 블로그도 남기다 보면 여러분이 여러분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고 뭘 개발해야 되는지 더 집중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그 확신의 힘을 키우려면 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비우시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 창조적인 에너지를 발견하시고, 그리고 그거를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환경으로 가자는 거죠. 직장을 다녀야 되는 생계수단이 필요하다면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로 해보는 겁니다. 저도 그래서 영어 공부를 계속 몇 년 동안 해외를 갔다 와서 영어 실력 늘렸던 게 아까워서 계속 영어 학원을 다녔더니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영어 학원을 간 거였는데 결국 저는 스터디장이 됐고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이 된 거죠. 가르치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고 동기부여해 주는 게 정말 나한테 정말 잘 맞고 너무 행복하구나. 그걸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제 꿈이 작가가 되고 싶고 강연가가 되고 싶고 동기부여가가 되고 싶다라는, 그리고 제가 정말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뭐로? 제가 가난을 극복을 했고 돈에 대한 정의를 바꾸면서 현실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경험담을 들려주고 당신도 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남에 대한 정의가 아니라 나에 대한 정의를 하면서 나답게 살아가는 거를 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100년 후에 50년 후에 뭘 하고 있을지 저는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끝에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여러분 비우시고 나의 소명을 발견하시고 그를 장점을 시켜줄 수 있는 환경으로 가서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삶에, 여러분 자신에게 확신을 가지시고 자신감을 가지셔서 인생을 뒤집고 남들에게 존경을 받고 남들이 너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되셔서 행복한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